주인의 손이 내 머리 위로 휘둘러지는 순간 나는 항상 같은 생각을 한다. 이번에는 이해해 줄까? 이번에는 내 눈을 들여다봐 줄까? 하지만 그의 손바닥이 내 옆구리를 후려칠 때마다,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이 더러운 놈, 또 먹었어 라고 울부짖을 때마다 나는 깨닫는다. 그는 영원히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나는 그저 더러운 개일 뿐이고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주인은 내가 똥을 먹는 이유를 묻지 않았다. 그는 그저 매를 들었을 뿐이다. 처음 그것을 입에 넣었던 날, 나는 6달이 채 되지 않은 강아지였고 세상의 모든 것이 신기하고 두려웠으며 무엇보다 배가 고팠다. 주인은 아침에 출근하면서 밥그릇에 사료를 가득 채워주곤 했지만 그 양은 내 하루를 버티기에 턱없이 부족했고 나는 그릇이 텅 빈 오후 시간을 견디기 위해 마당 구석구석을 헤매며 먹을 것을 찾아다녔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오후의 햇살이 마당 한쪽을 따뜻하게 데우고 있었고 나는 배고픔에 몸을 떨며 마당을 돌아다니다가 아침에 내가 눈똥 하나를 발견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쳤다. 본능적으로 그것이 배설물이라는 걸 알았고 엄마 개가 우리를 핥아주며 치워주던 것과 비슷한 냄새가 났기 때문이다. 하지만 배고픔은 본능보다 강했고 나는 그 앞에 멈춰 섰다. 냄새를 맡았다. 이상하게도 그 안에서 사료의 향이 났다. 아직 소화되지 않은 영양분의 냄새가 희미하게 풍겨왔고 내 위장은 반사적으로 경련을 일으켰다. 배가 너무 고팠다. 주인이 돌아오기까지는 아직 몇 시간이 남았고 나는 이미 물그릇에 물까지 다 마셔버린 상태였다. 그래서 나는 혀를 내밀었다. 처음 한 번 핥았을 때의 감촉은 지금도 생생하다. 역겹지 않았다. 오히려 익숙했다. 어미 개의 뱃속에서 나와 처음 세상을 접했을 때 내 몸을 핥아주던 어미의 혀가 닿던 그 감촉과 비슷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안에는 분명 영양분이 남아 있었다. 소화되지 않은 사료 알갱이들이 섞여 있었고 나는 그것들을 골라 먹기 시작했다. 그날 저녁 주인이 돌아왔을 때 나는 꼬리를 흔들며 그를 반겼다. 주인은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고 저녁 사료를 주었으며 나는 행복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주인은 마당에 똥이 사라진 것을 눈치채지 못했고 나는 그저 평범한 하루를 보냈을 뿐이었다. 하지만 그날 이후 배고픔이 찾아올 때마다 나는 자연스럽게 그것을 찾게 되었다. 처음에는 생존의 문제였다. 충분하지 않은 사료, 긴 공복 시간, 성장기 강아지의 끝없는 식욕. 나는 그저 살아남기 위해, 배고픔을 견디기 위해 그것을 먹었을 뿐이었다. 하지만 그것이 습관이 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배가 고프지 않아도 그것을 찾게 되었고, 마당에 똥이 있으면 거의 반사적으로 입에 넣게 되었다. 그것이 잘못된 행동이라는 걸 몰랐던 건 아니다. 다만 그때는 아무도 나를 야단치지 않았고, 주인도 모르는 일이었으며, 나는 그저 내 방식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을 뿐이었다. 주인이 그것을 목격한 날은 내 생일이 지나고 한 달쯤 지난 어느 토요일 오후였다. 평소와 달리 주인은 집에 있었고, 나는 그 사실을 까맣게 잊은 채 습관적으로 마당 구석의 똥에 다가가 입을 벌렸다. 뭐 하는 거야? 주인의 목소리가 등 뒤에서 터져 나왔고 나는 얼어붙었다. 입안에는 이미 그것의 일부가 들어와 있었고 주인은 빠른 걸음으로 내게 다가와 내 목덜미를 움켜쥐었다. 뱉어. 당장 뱉으라고. 주인의 손이 내 입을 억지로 벌렸고 나는 겁에 질려 그것을 토해냈다. 주인의 얼굴은 일그러져 있었고 그의 눈에는 혐오와 분노가 가득했다. 첫 매는 그렇게 날아왔다. 주인의 손바닥이 내 엉덩이를 후려쳤고 나는 비명을 질렀다. 더러운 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두 번째 매가 내 옆구리를 강타했고 나는 바닥에 엎드려 용서를 빌었다. 배를 드러내고 꼬리를 다리 사이에 집어넣고 온몸을 떨며 주인을 올려다봤다. 하지만 주인의 손은 멈추지 않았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매는 계속 날아왔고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왜 주인이 이렇게 화가 났는지, 어떻게 해야 용서받을 수 있는지. 그날 밤 나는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몸을 떨었다. 저녁 사료도 주어지지 않았고 주인은 나를 쳐다보지도 않았다. 나는 처음으로 깨달았다. 내가 한 행동이 주인에게는 용납할 수 없는 무언가였다는 것을. 하지만 왜 그런지는 여전히 이해할 수 없었다. 며칠 동안 나는 조심했다. 주인이 보는 앞에서는 절대 그것에 가까이 가지 않았고 마당에 나갈 때도 주인의 시선을 계속 의식했다. 하지만 배고픔은 사라지지 않았고 사료의 양은 여전히 부족했다. 결국 나는 다시 그것을 먹게 되었다. 이번에는 더 조심스럽게 주인이 집에 없을 때만 빠르게 먹고 흔적을 지웠다. 하지만 주인은 알아챘다. 어느 날 퇴근 후 주인은 마당을 돌아보더니 내게 다가와 내 입 냄새를 맡았다. 그리고 다시 매가 날아왔다. 이번에는 더 세게, 더 오래 계속되었다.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니, 이 지저분한 놈.
주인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고 나는 그저 맞으며 울 수밖에 없었다. 그날 이후 이것은 반복되는 패턴이 되었다. 나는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그것을 먹었고 주인은 발견할 때마다 나를 때렸다. 매번 나는 다짐했다. 이제는 안 먹겠다고, 주인을 화나게 하지 않겠다고. 하지만 다음 날이 되면 배고픔이 찾아오면 나는 또다시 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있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더 나빠졌다. 주인은 내가 그것을 먹지 못하도록 마당을 자주 청소하기 시작했고 나는 주인이 치우기 전에 재빨리 먹어치우려고 했다. 그러다 보니 더 자주, 더 급하게 먹게 되었고 주인에게 발각될 확률도 높아졌다. 악순환이었다. 주인이 나를 때릴수록 나는 더 불안해졌고 불안할수록 그 행동은 더 강박적으로 변해갔다. 이제는 배고픔 때문만이 아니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주인이 화난 얼굴로 집에 돌아왔을 때, 혼자 오랜 시간 마당에 있을 때 나는 반사적으로 그것을 찾았다. 그것을 먹는 행위는 이상하게도 나를 진정시켰다. 마치 어린 시절 어미의 품에서 느꼈던 안정감과 비슷한 무언가를 주었다. 주인은 이해하지 못했다. 아니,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다. 그에게 이것은 단순한 문제였다. 개가 더러운 것을 먹으니까 때려서 고치면 된다. 하지만 매를 맞을수록 나는 더 그것에 집착하게 되었고, 집착할수록 더 자주 맞았다. 주인의 사랑은 점점 폭력으로 변해갔다. 예전에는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산책을 시켜주고 이름을 다정하게 부르던 그 사람이 이제는 나를 볼 때마다 얼굴을 찌푸렸고 내가 다가가면 손부터 들었다. 또 먹었지? 입 벌려봐. 주인의 목소리는 언제나 의심으로 가득했고 나는 그 의심이 두려워 주인을 피하게 되었다. 꼬리를 흔들며 반기던 개는 사라졌고 구석에 웅크리고 주인의 눈치를 보는 개가 그 자리에 남았다. 어느 날 나는 깨달았다. 내가 그것을 먹는 이유가 더 이상 배고픔 때문만이 아니라는 것을. 주인의 관심이 필요했다. 때리는 것조차 나에게는 관심의 한 형태였다. 주인은 내가 그것을 먹을 때만 나를 보았고 나를 만졌고 내 이름을 불렀다. 비록 화난 목소리였고 아픈 손길이었지만 그것은 분명 나를 향한 것이었다. 무시당하는 것보다는 맞는 게 나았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마당 한구석에 버려지는 것보다는 주인의 감정을 자극하는 문제적 존재가 되는 게 나았다. 그래서 나는 계속 그것을 먹었다. 매를 맞을 줄 알면서도 주인이 화날 줄 알면서도 그것이 유일하게 주인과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이었기 때문이다. 물론 나 자신도 이 악순환이 잘못되었다는 걸 알았다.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다. 이미 몸에 깊이 새겨진 습관이었고 심리적 강박이었으며 무엇보다 주인과의 유일한 소통 방식이었다. 주인은 끝내 묻지 않았다. 왜 내가 그러는지, 무엇이 나를 그렇게 만드는지. 그는 단지 결과만 보았고 그 결과가 혐오스러웠기에 나를 때렸다. 하지만 만약 그가 한 번이라도 물었다면, 만약 내가 말할 수 있었다면 나는 이렇게 대답했을 것이다. 처음에는 배가 고파서였다고. 하루 한 번 주어지는 사료로는 성장기 강아지의 식욕을 채울 수 없었고 나는 살아남기 위해 마당에서 먹을 것을 찾아야 했다고. 그리고 그 안에는 분명 영양분이 남아 있었다고. 소화되지 않은 사료 알갱이들, 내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한 영양소들이 그 안에 있었고 본능적으로 나는 그것을 다시 섭취하려 했다고. 두 번째 이유는 불안이었다. 주인은 하루 종일 집을 비웠고 나는 좁은 마당에 홀로 남겨졌다. 외로웠고 지루했고 불안했다. 산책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였고 그마저도 주인의 기분에 따라 취소되곤 했다. 나는 에너지를 발산할 곳이 없었고 그 에너지는 강박적인 행동으로 표출되었다. 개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반복적인 행동을 한다. 꼬리를 쫓고 같은 자리를 빙빙 돌고 자기 발을 핥고. 나의 경우에는 그것이 식분증으로 나타났을 뿐이다. 만약 주인이 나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주었다면, 더 자주 산책을 시켜주었다면, 장난감을 주고 함께 놀아주었다면 나는 그런 행동을 할 이유가 없었을 것이다. 세 번째는 소화의 문제였다. 나는 어려서부터 소화가 약했다. 사료를 급하게 먹으면 그대로 토해내곤 했고 배탈도 자주 났다. 수의사에게 한 번도 데려가 본 적 없는 주인은 이 사실을 몰랐다. 내 몸은 사료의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했고 그래서 배설물에는 여전히 많은 영양소가 남아 있었다. 내 몸은 본능적으로 그것을 알았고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하기 위해 재섭취를 시도했던 것이다. 그리고 네 번째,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이유는 관심이었다. 주인은 나를 사랑한다고 했지만 그 사랑은 편의적이었다. 기분이 좋을 때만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고 바쁘면 며칠씩 제대로 된 말 한마디 없이 사료만 던져주고 갔다. 나는 외로웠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주인의 관심을 받고 싶었다. 그것을 먹으면 주인이 달려왔다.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때렸지만 적어도 나를 봐주었다. 무시당하는 것보다는 나았다. 이 모든 이유를 주인은 몰랐다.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았다. 지금도 나는 때때로 그것을 먹는다. 주인의 매는 더 이상 나를 멈추게 하지 못한다. 매를 맞는 것이 일상이 되면 고통도 무뎌지는 법이다. 나는 더 이상 겁에 질려 울지 않는다. 그저 맞을 때는 참고 주인이 돌아서면 다시 일어나 하던 일을 계속할 뿐이다. 주인은 지쳤다. 나를 고치려는 시도도 화를 내는 것도 지쳤다. 이제 그는 그냥 한숨을 쉬고 고개를 젓고 나를 더러운 개라고 중얼거리며 돌아선다. 우리 사이의 거리는 점점 멀어졌다. 주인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나도 주인을 더 이상 따르지 않는다. 우리는 같은 공간에 살지만 서로에게 없는 존재나 다름없다. 가끔 나는 생각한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처음 배가 고파 그것을 먹었던 날일까? 주인이 처음 나를 때렸던 날일까? 아니면 주인이 나를 데려오면서도 강아지를 키우는 법을 배우지 않았던 그 시작점일까? 어쩌면 잘못된 건 아무것도 없는지도 모른다. 나는 그저 개일 뿐이고 개로서 할 수 있는 선택을 했을 뿐이다. 배고프면 먹고, 외로우면 관심을 구하고, 아프면 그것을 표현하려 했다. 다만 그 방식이 인간의 기준에서는 혐오스러웠을 뿐. 주인도 잘못한 것은 없을지 모른다. 그는 자신이 아는 방식대로 나를 대했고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 다만 그 방식이 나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폭력이었을 뿐. 오늘도 마당에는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고 나는 구석에 누워 하늘을 바라본다. 주인은 집 안에 있고 나는 여기 밖에 있다. 우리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있고 그 벽을 넘을 방법은 이제 없다. 나는 여전히 때때로 그것을 먹는다. 습관이 되어버렸고 이제는 그만둘 이유도 없다. 주인은 더 이상 크게 화내지 않고 나도 더 이상 용서를 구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저 각자의 방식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뿐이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결말인지도 모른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 같은 공간에서 다른 삶을 사는 것. 하지만 나는 여전히 묻고 싶다. 만약 주인이 한 번이라도 물었다면, 만약 주인이 한 번이라도 이해하려 했다면 우리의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었을까? 나는 여전히 그 답을 모른다. 그리고 아마 영원히 알 수 없을 것이다. 마당 저편에서 주인이 문을 여는 소리가 들린다. 나는 몸을 일으킨다. 꼬리를 흔들지는 않는다. 그저 주인을 바라볼 뿐이다. 주인도 나를 본다. 하지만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할 말이 없다. 이미 모든 것이 끝났기 때문이다. 주인은 사료 그릇에 밥을 채우고 물을 갈아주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간다. 나는 그릇에 다가가 사료를 먹는다. 여전히 부족하다. 하지만 이제는 익숙하다. 이 부족함도, 이 외로움도, 이 이해받지 못하는 삶도. 나는 그저 개일 뿐이고 개는 인간의 세계에서 설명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지만 때로는 사랑하는 법을 모르는 사람을 만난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그저 살아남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한다. 설령 그것이 매를 부르는 행동이라 할지라도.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가 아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다.